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거, 어, 여러분 제가 이거 하나만 얘기할게요. 제가 목표가 생겼거든요. 목표가 생겨가지고 지금 좌측 위에 보면은 제가 오늘 삼 일차 일한다면 삼 일차 십이월 일, 이, 삼, 삼 일 만에 지금 매출 이백삼십만 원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매달 매출 적으면서 주식 평가금이 얼마가 되는지 매일매일 기록할 거예요. 매일매일 기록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고, 그리고 주식도 매일매일 공개하고 있지만은 그거 다 해가지고 일하는 거, 주식하는 것까지 싹 다 공개하, 공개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어, 공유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할 겁니다. 이제 이게 개인적으로 내 목표가 생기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내 다짐, 저 원래 수요일날 집에 한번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제 집에 안 들어가고 일하려고요. 음. 아니 큰일이 있었는 게 아니라 얼마 전까지 나한테 이제 멤버십 가입 한 달하고 주식을 멤버십 가입을 한 달을 한 거야. 한 달. 한 달 만에 내가 샀는 걸로 마이너스가 많이 난 거죠. 그래서 주, 그거를 탈, 탈퇴를 했어, 멤버십을. 한 달 만에 이제 했는데 하락장이라서 주식이 마이너스가 나니까 탈퇴를 했어. 탈퇴를 하고 글을 적었는데 이렇게 적어 놓은 거야. 내가 고수인 줄 알고 가입해가지고 한 달 만에 마, 마이너스 나고 탈퇴를 했는 그거는 자기 잘못이다 뭐 이렇게 적어놨더라고. 그래 내가 댓글로 적어서 그래 네 잘못 맞아. 불과 한 달 만에 모든 게 수익으로 다 잘 될 거라 생각하고 한 달 만에 손해 났다고, 주식 한 달 만에 바로 이익 안 났다고 멤버십 삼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 아니 삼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 가입하면서 그 팔천 원 내고 몇십만 원의 수익이 한 번에 안 났다고 탓하는 거 보면서 야, 이 사람, 이런 사람 주식해야 돼. 주식에 주저. 그럼 내가 주식을 삼천 원짜리 뭐, 그 정도로 만약에 멤버십 가입해가지고 바로 그 달 만에 수익 막 몇백만 원씩 낼 것 같으면은 멤버십을 씨 몇백만 원짜리 받아야지. 말도 안 되는. 당연히 주식이 떨어질 때 있으면 떨어질 때 비중관리 잘해가지고 올라갈 때까지 견뎌가지고 수익 내는 게 그게 주식 아니에요? 형들? 주식이 내가 가입하자마자 이 사람하고 같이 하자마자 수익이 바로바로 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지. 그게 어떻게 주식이 그렇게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면 답답해 죽겠어요. 그러니까 멤버십에 가입해가지고 이천구백 원짜리 내고 한 달 만에 수익 안 났다고 쟁쟁거리면서 막 해버리면은 어떻게 주식합니까? 다음 육 개월 일 년이라도 해보고 본인 또 판단해보고 내가 줄이 작을 때는 왜 줄이 작았는지, 내가 비중 투자하면서 현금 들고 확보해가지고 현금으로 우리 한번 잘 버텨야 된다는 시기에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이번에도 내가 현금 들고 있자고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여러분.
시월 달부터 현금 들고 있자 그랬는데 나도 조금 손이 나가죠. 그래도 마지막까지 지금도 현금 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계좌가 안정되고 있단 말이에요. 많이 빠졌, 많이 빠졌지만 이제 계좌가 이제 조금 안정되고 있고 이 마이너스를 잘 견뎠다 생각하는데 본인들은 어떤 퍼포먼스를 생각하는 건지. 현금 지금 오백만 원 남아있어요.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남아있는데 제가, 제가 봤을 때 제가 지금 급하게 현금 쓴 이유는 약간 막바지에 들었다. 예. 그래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쪽은 그래도 바닥 다지고 있다. 어. 그 생각 해가지고 지금 계속 내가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개별주도 이제 아, 이 정도면은 마지막 같다 해가지고 좀 넣었거든요. 예. 근데 저는 지금 또 내가 현금을 여러분들한테 이십 퍼센트 가지고 가라는 게 저는 이제 노동수익으로 잡을 생각하고 가잖아요. 그럼 달마다 내가 지금 그래도 이백만 원씩은 넣을 수 있다 생각하고 하는 거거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은 내가 그래서 지금 노동수익 이거 적어 놓은 거예요. 내가 노동수익으로 이빠이 일해가지고 한 달에 한 이백만 원씩은 계속 채워넣겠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그래서 지금 계속 막 백만 원씩 산다고 막 그, 그러잖아요. 물론 일억 들고 있는데 백만 원씩 사는 게 뭔 의미가 있나. 바닥에서 백만 원 사는 것도 의미가 있지 왜 없어요. 그죠? 의미가 아예 없진 않지. 네, 몰라요. 자꾸 뭐라 하는 사람들 보면은 답답해서 그래요. 예. 저는 무조건 아까도 영상에서 말했지만 저는 이겨낼 겁니다. 이, 이, 이 일을 이겨내고, 예, 제가 지금 성공하는 거 보여주려고 노동수익까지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다는 거
요금 칠백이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꼭 여러분들한테 성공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